덮어치는 스윙 방지하는 방법, 골프클럽H 최지훈 프로입니다. 많은 골퍼분들이 임팩트에 힘을 실어 치실 때 상체가 앞으로 쏠리면서 덮어치는 샷이 꽤나 많이 나오실 건데, 제가 오늘 이렇게 덮어치는 샷을 방지하는 쉬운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건 연습 방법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우선은 상체 같은 경우에 덮어지시다 보면 많이 밸런스가 깨질 수 있는데요. 일단 스탠스를 모아주시고요. 하프스윙부터 상체가 움직이지 않게, 치고 나서 상체가 움직이지 않게 하체부터 턴을 빨리 해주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연습 방법은 먼저 스탠스를 완전히 붙인 상태로 하프스윙부터, 하프스윙이 좀 성공이 되셨다. 그럼 그 다음에는 발을 한 발자국 정도 넓히신 상태로 스윙을 조금 더 크게, 이것까지 되신 분들은 조금 더 넓게 쓰셔서 풀스윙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